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지난주에는 GTA 차기작 관련 자료들이 유출되며 아주 큰 이슈가 되었는데요. 락스타 게임즈에서 이 일련의 사태에 대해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핫한 소식이었던 RTX 사십 시리즈 공개 뉴스뿐 아니라 로지텍이 새로운 게임기를 발표했다는 것, 이에이가 만드는 아이언맨 게임에 대한 소식 등 다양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매주 월요일의 즐거움, 뉴스왓쎄오. 하루 늦어서 죄송해요. 락스타 게임즈가 최근 벌어진 GTA 차기작 유출과 관련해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GTA 차기작 유출 사건은 지난 십팔 일 티포튜버 해커라는 닉네임의 해커가 GTA 공식 포럼에 구십 개에 달하는 GTA 식스 개발 빌드 영상과 함께 소스코드 일부를 공개하며 곧 더 많은 데이터, 지티에이 파이브와 지티에이 식스의 소스코드 및 asset, 그리고 GTA 식스 테스트 build까지 유출할 수 있다라고 락스타 게임즈를 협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더불어 최근 우버를 해킹한 것도 자신의 지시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에 락스타 게임즈의 모회사 테이크투 인터랙티브는 발빠르게 대응하여 유튜브 등에 올라온 영상들을 삭제하고 있으며 지난 십구 일에는 락스타 게임즈가 유출 사실을 인정하고 입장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락스타 게임즈는 입장문을 통해 우리는 최근 허가받지 않은 제삼자가 GTA 차기작의 초기 개발 영상을 포함하여 시스템에서 기밀 자료를 불법적으로 액세스하고 다운로드하는 네트워크 침입을 겪었다. 현재로서는 라이브 게임 서비스가 중단되거나 진행 중인 프로젝트 개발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차기작에 대한 세부 사항을 이렇게 공유하게 되어 매우 실망스럽다. GTA 차기작에 대한 우리의 작업은 계획대로 계속될 것이며 플레이어에게 기대 이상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변함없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곧 모두에게 다시 업데이트할 것이며 준비가 되면 차기작을 제대로 소개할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지원해주신 모두에게 감사드린다 라고 전했습니다.
The GeForce R T X forty ninety.
지피유 기업 엔비디아가 국내 시간으로 지난 이십일 일 지티씨 이천이십이 keynote를 통해 신제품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amazing. RacerX is a fully interactive simulation, our third generation R T X.
새로운 아키텍처인 에이다 러브레이스가 적용된 이번 시리즈는 티에스엠씨 사 나노 공정으로 제조되며 새로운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로 이전 세대보다 두 배 증가한 구십 테라플롭스의 shader 성능을 가집니다.
This generation is named after mathematician Force, seventy percent more than the Ampere generation. It evolves all three R T X shader execution ordering, S E R, improves execution efficiency by rescheduling shading workloads on the fly to better utilize the G P U resources.
더불어 shader 실행 순서 재배치, 줄여서 에스이알이라 불리는 주요 신기술로 ray tracing 속도를 두세 배 높였으며 게임 프레임 속도가 최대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의 디엘에스에스 쓰리는 이전 세대보다 게임 성능을 최대 네 배 향상시키며 디엘에스에스 쓰리가 적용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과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의 프레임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S E R and D L S S.
현재 라인업으로 알티엑스 사공구공과 알티엑스 사공팔공이 발표되었으며 최상위 플래그십 모델인 알티엑스 사공구공은 이십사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식스 엑스 메모리와 알티엑스 삼공구공 티아이와 비교해 두 배에서 네 배 향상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is fifteen ninety-nine. The GeForce R T X forty eighty comes in sixteen gigabyte
가격은 reference 모델 기준 이백육십삼만 원으로 오는 시월 십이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알티엑스 사공팔공은 십육 기가바이트와 십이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식스 엑스 두 가지 모델로 발매되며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 대비 두 배에서 네 배 향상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reference 모델 기준 십육 기가바이트가 백구십이만 원, 십이 기가바이트가 백사십만 원이며 오는 십일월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best G P Us in the world serving mainstream gamers.
한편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가 공개된 후 많은 유저들이 이전 세대 대비 적게는 백 달러에서 많게는 이백 달러까지 대폭 인상된 가격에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으며 최근 높아진 환율로 인해 국내 가격도 크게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R T X forty ninety and R T X forty eighty G P Us starting at eight ninety-nine deliver the ultimate performance engines of neural rendering. Ada is a quantum leap for gamers and
로지텍의 gaming 브랜드 로지텍 G가 지난 이십일일 클라우드 기반 휴대용 콘솔 로지텍 G 클라우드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텐센트와 협업하여 개발한 휴대용 콘솔 기기로 닌텐도 스위치나 스팀덱과 같이 게임을 직접 설치하는 것이 아닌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이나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 등의 클라우드 게이밍을 지원하며 엑스박스 앱과 스팀 링크 앱을 이용한 remote play에도 대응합니다. 전반적인 크기는 스팀덱보다 작고 무게도 사백육십삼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지만 닌텐도 스위치보다는 조금 크고 무거운 편입니다. 육십 헤르츠의 주파수로 동작하는 칠 인치 풀 에이치디 터치스크린을 비롯해 육축 센서와 haptic 피드백, 주변 조도 센서를 갖춘 컨트롤러를 탑재했으며 열두 시간 이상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배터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Grace their space and bravely save Earth from annihilation in my bedroom.
여기에 삼 점 오 파이 스테레오 오디오 잭과 블루투스 오 점 일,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한 충전을 지원합니다. 상세 스펙은 퀄컴 스냅드래곤 칠이공 지에 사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포 엑스 램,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storage와 마이크로 에스디 확장 슬롯, 그리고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일레븐이며 cellular 없이 와이파이만 지원합니다. 더불어 클라우드 기반인 만큼 와이파이가 연결된 환경에서만 작동합니다.
And knock off my competition. Stream a ridiculous amount of games from Xbox and NVIDIA GeForce Now with Bread.
발매일은 북미 기준 시월 십팔일로 가격은 삼백오십 달러이고요. 예약 구매 시 오십 달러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국내 정식 출시 여부는 아직 미정입니다. 이에이가 새로운 아이언맨 게임을 개발합니다. 지난 이십일 이에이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몬트리올에 기반을 둔 모티브 스튜디오에서 아이언맨 게임을 개발 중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완전히 새로운 싱글 플레이어 기반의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아직 초기 개발 단계이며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과거 마블 게임을 개발한 바 있는 올리비에 프록스가 팀을 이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블 게임즈와 공동 개발 중인 이번 게임은 아이언맨의 풍부한 역사를 바탕으로 토니 스타크의 복잡성과 카리스마 및 창의적 천재성을 전달하고 플레이어가 아이언맨을 플레이하는 것이 어떤 경험인지 전달하는 독창적인 내러티브를 특징으로 합니다. 마블 게임즈의 부사장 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빌 로즈만은 모티브 스튜디오의 재능 있는 팀과 협력하여 마블에서 가장 중요하고 강력하며 사랑받는 캐릭터 하나에 대한 오리지널 비전을 가져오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전했으며, 총괄 프로듀서 올리비에 프록스 또한 오늘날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가장 상징적인 슈퍼히어로 중 한 명에 기반한 비디오 게임을 제작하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은 영광이자 특권이다라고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모티브 스튜디오는 이천이십 년 발매한 스타워즈 스쿼드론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에 발매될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를 개발 중입니다. 크래프톤이 지난 십구일 이영도 작가의 판타지 소설 눈물을 마시는 새 비주얼 콘셉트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비주얼 알앤디 artwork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첫 이 차 제작물로 지금까지 진행된 결과물을 선보이기 위해 제작되었으며, 원작에 충실하면서도 독창성이 가미된 아이피 확장 작업을 통해 글로벌 이용자들에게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이번 영상에서는 주요 인물 케이건 드라카가 나가 정찰대를 살육하는 장면을 재현하여 그의 잔혹한 일면을 보여주는 동시에 독백을 통해 참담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니 울지 말아라.
더불어 한국어 더빙은 이천이십 년 출간된 눈물을 마시는 새의 오디오북에서 케이건 역을 맡은 곽윤상 성우가 맡았습니다. 크래프톤은 지난 이 년간 소설의 아이피를 게임 등 다양한 미디어로 확장하는 데 초석이 될 비주얼 알앤디를 진행해왔으며, 지난 팔월에는 신규 게임 프로젝트 Unannounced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해당 프로젝트의 teasing 사이트에 비주얼 알앤디 artwork 일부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크래프톤은 연내 눈물을 마시는 새의 art book을 출간할 예정이며 내년에는 글로벌 독자들을 위해 그래픽 노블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주에 저도 너무 정신없는 한 주를 보냈는데요. 유튜브를 하면서 힘든 순간들도 많지만 이렇게 하루를 기록하거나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